추경호의 헛소리 이야기입니다. 추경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정부처럼 하는 건 정상 아니다. 추경호 작심 비판. 이게 왜 헛소리 개소리인지 제가 하나하나 따박따박 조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정부처럼 한 해에도 몇 차례나 추경하고 재정지출을 18, 19%씩 늘리는 건 정상이 아니다. 전 정부의 경제정책이나 경제 운영이 기본에서 많이 일탈해 있었다. 지출이 급증해 나라 빚이 늘어남에도 왜 돈은 더 쓰면 안 되냐는 식의 표현을 스스럼 없이 했다. 지금 경제 운영이 굉장히 어려운 이유는 첫 번째는 대외 환경, 두 번째는 비정상 부분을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정책을 해야 하기 때문. 자기 탓은 하나도 없고 다 남 탓이죠. 지금 어려운 이유가 외국이 어렵잖아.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문이잖아. 이거예요. 자기 탓이 1도 없습니다. 집값이 폭등해서 가계부채가 너무 많이 늘었다. 부동산 대책도 본질과 관련 없는 징벌적 과세를 지나치게 도입했다. 자, 부동산 폭등이 종부세 때문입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정치 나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자기 정치하는 거예요. 경제를 운영하는 수장이라는 인간이 가계부채 얘기하는데 갑자기 징벌적 과세, 종부세가 나쁘다라는 얘기를 들고 나옵니다. 이거는 경제수장이 할 얘기가 아니에요. 정치인이 하는 얘기지. 경제수장은요, 어찌됐든 세금을 많이 거두면 좋아해야 돼. 그걸 정치인들이 총대 메고 만들어주면 thank you, 나 이거 가지고 운영 잘해볼게, 이렇게 하는 위치지, 이걸 비판하는 건 정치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경호는 총선에 나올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봅니다. 가계부채 얘기하면서 부동산 얘기하면서 종부세가 잘못돼서 부동산이 폭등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부동산 폭등을 막으려고 종부세를 만든 건데 집값이 너무 폭등해서 가계부채 올랐는데 징벌적 과세를 지나치게 도입했다고 지적합니다. 이건 딱 총선에 나오겠다는 출사표 같은 거다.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좀 안 좋을 때 가계대출 등이 좀 더 여유 있으면 좋은데 이 상황에서 정책 운용을 해야 하니 그 자체가 살얼음판이다. 문제를 풀어나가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너 같은 놈이 경제를 잡고 있으니까 보고 있는 우리가 살얼음판이야. 이전 정부처럼 몇 차례나 추경을 하고 재정지출을 18, 19% 늘린 건 정상이 아니다. 당연하지. 코로나가 정상이니? 코로나 시국이 정상이야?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재정지출 제일 안 하고 가장 잘 버틴 나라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코로나 얘기를 쏙 빼버리잖아요. 코로나 시국이었다는 거를 빼면 이상한 사람이 되지. 안 그래? 근데 코로나라는 걸 대입하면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돈 가장 조금 쓰고 가장 잘 버텼어. 전 정부의 경제정책이나 경제 운영이 기본에서 많이 일탈해 있었다.
코로나를 왜 빼냐고, 돈을 왜 더 쓰면 안 되냐는 식의 표현을 스스럼없이 했다. 전 세계가 선진국이 훨씬 더 많이 쓰니까 우리나라보다 몇 배의 돈을 지출하면서 시민들한테 지원해주고 그걸로 버티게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처럼 유럽처럼 아니 거기에 절반이라도 아니 4분의 1이라도 좀 쓰면 안 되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거잖아. 이 얘기를 다 빼버리는 거야. 그리고는 지금 경제가 어려운 이유가 대외 환경이고 문재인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총선에 나가겠다는 겁니다. 코로나를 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전형적인 정치인들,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앞뒤 잘라버리고 자기가 유리한 것만 쏙 뽑아가지고 이런 게 가짜뉴스 아닙니까? 자, 정부가 올해 경제 성장률을 1.6으로 전망했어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1.6 안 나옵니다. 무조건 안 나옵니다. 상반기는 좋지 않고 하반기는 좀 나아질 것으로 보지만 미국과 유럽 경제 상황 등 변수가 많다. 그 변수를 대응하라고 정부가 있는 거야. 이 모질이야. 변명만 무지하게 하고 있어요. 내수 부분은 좋지 않다. 4분기 기업 실적이 좋지 않았고 우리 경제 전망 역시 상반기는 별로 좋지 않을 것이라고 작년부터 여러 차례 말해왔다. 작년부터 말해왔으면 뭐해? 그걸 대응하라고 정부가 있는 거잖아요. 내가 말해왔잖아. 상반기 때는 어려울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괜찮아라고 이야기하는 놈이 대한민국 경제 수장이라는 겁니다. 자, 1300원대의 원달러 환율은 세계 경제가 좋지 않고 미중 간의 갈등, 복합적 요인이 상존하지만 한국의 신인도는 거의 변동이 없다. <laughs> 무조건 바깥 탓만 하는데 한국 경제는 워낙 개방돼 있기 때문에 미국 등의 경제 불안이 어떤 형태로 변형돼 영향을 미칠지 모른다. 늘 경각심을 갖고 있다. 자, 중국의 경제 회복이 한국에 미칠 영향과 관련해서 회복이 내수 중심이라서 과거처럼 우리 경제에 빠른 반등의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은 분명하다. 중국 제조업이 활성화되면 우리 수출로도 연결될 거고 중국 관광객 소비 수요는 우리나라의 서비스 수출 쪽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다만 그 시기가 빨리 올지 시차가 있을지는 지켜봐야 한다. 대중 수출 부진이 고착될 가능성, 적자로 굳어질 추세라고 보진 않는다. 과거처럼 흑자가 굉장히 많이 나던 시대는 지난 것 같다. 니네 때문이잖아. 니네 때문에 이 멍청한 놈들아. 자, 지금 추경호가 하는 이 말이요, 진짜 이상하죠. 그런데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개돼지들한테는 너무나 잘 먹히는 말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국민연금 개혁에 대해서는 미래를 위해 뭔가 그림을 그리고 준비해야 된다. 정부에서 어떤 식이든 뭔가 만들어내지 않으면 힘들어진다. 자, 하나마나한 소리만 하죠. 이건 진짜 정치인이 하는 말이잖아요. 할 거다. 이게 아니라 내년 총선이 있어서 선거에 어떤 게 유리하겠냐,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뭐라 얘기하냐? 프랑스 연금개혁 성공과 관련해서 마크롱의 개혁 의지와 함께 그와 뜻을 같이 하는 의회 인사들이 받쳐졌기 때문이다. 이러면서 국회한테 공을 탁 넘기죠. 이게 뭡니까? 국민의힘 찍어주라는 얘기 아니에요. 자기 나갈 테니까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프랑스 연금개혁이 성공했나요? 아니요. 프랑스 지금 뒤집어졌어요. 프랑스 죽창 들었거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100만 명 시위하고요. 불 나고 난리도 아니에요. 프랑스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프랑스 연금개혁이 성공했대요. 국회가 도와줬기 때문에. 프랑스 사람들이 연금을 좀 늦게 받는 법안이 통과되자 난리가 났는데 이게 왜 난리가 났냐면요. 부자 감세를 어마무시하게 때린 다음에 연금을 뒤로 미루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열받은 거예요. 세금 거둘 거 다 걷었어. 그래도 어려우면 그래서 연금을 요렇게 좀 개혁을 합시다. 정년 좀 늦추고 연금 받는 나이를 좀 늦춥시다. 이렇게 해도 될까 말까인데 부자 감세 다 때려놓고 연금 못 줘요 이러니까 국민들 가만히 있겠냐고. 이런 상황인데 프랑스는 연금 개혁을 성공했대요. 자, 내년 총선을 앞두고 출마를 위해 교체 가능성이 거론된다. 이러니까 대통령이 판단할 부분이기 때문에 알 수 없다. 안 한다는 얘기 안 하잖아. 딱이죠. 올해 12월에는 정리될 필요가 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가 한국 전기차 보조금 대상 제외한 데 대해선 미국 정부 세부 지침이 걱정하던 것보단 낫다. 현대기아차 정의선이 들으면 기절할 얘기죠. 뭐가 나? 현대기아차는 그대로 직격을 맞았는데 돌아버리는 거죠. 그리고는 자, 미국에서 이거 해결될 가능성이 있냐? 그러니까 외교 안보 이슈가 주로 논의될 것이다. 해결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해결 안 돼요. 지금 이 인터뷰는요. 나 출마합니다. 출사표입니다. 전형적인 가짜뉴스를 짓거리고 있는 게 바로 추경호예요. 자기가 대한민국 재정을 담당하는 수장인데도 책임지는 말 단 하나도 없고 외부 요인 탓, 문재인 정부 탓만 하고 있고 문재인 정부에 잘못하지 않은 것도 코로나라는 그 특이 상황을 쏙 빼버리고 문재인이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진짜 악의적인 인간이죠. 나쁜 놈이에요. 제가 국민의힘을 도저히 좋아할 수 없는 이유가 이런 인간들만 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경제를 맡고 있는 인간이라는 놈이 코로나를 쏙 빼고 문재인 정부의 경제를 이상하다고 비판을 합니까? 아니 그러면 IMF 때도 그럼 경제정책 이상하게 했겠네? IMF라는 걸 쏙 빼면 이상하지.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놈들이 바로 악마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선 잘못이 없는 사람도 잘못한 것처럼 짓밟을 수 있는 인간들. 이런 인간들만 국민의힘에 모인다는 거예요. 물론 민주당에도 이런 인간들 많아요. 정말 인간 아닙니다. 악마다.